자, 이제는 안랩으로 들어갑니다. 사실상 안랩에서도요, 캔들, 4대 천왕 캔들이 다 떠요. 최고점에서도 차익 실현을 할 수 있게끔 4대 천왕 캔들이 떠줍니다. 여러분들 선배분들은 3월 11일부터 안랩 매도해야 되나요? 그러고 나서 3월 14일 날 안랩 VI의 전량 예약 매도 됐는데 다 팔렸어요. 유유. 아니에요. 이날 이게 최고점이었습니다. 그러고 나서 3월 15일, 응? 월요일, 그리고 3월 16일, 3월 14일이 월요일이죠. 3월 14일, 그 다음 3월 15일. 14일 날 전량 차익 실현되고 3월 15일, 그리고 16일 날 마이너스 8%까지 밀려요. 거기서부터 세게 돌리기 시작한 겁니다. 안랩 터졌군요. 18일 날 금요일 날. 금요일 날 안랩 터졌군요. 우리는요, 여기서 설정 범위를 다 가져가는 거죠. 10만 8천 원일까? 편입 단가가? 아니지. 9만 원부터 해서의 단가가 나옵니다. 9만 원 이하, 8만 원대에서부터. 빨리 들어가신 분들은 7만 원대에서부터, 수요일 날 마이너스 8%에서부터. 왜? 안랩을 그렇게 설정 범위를 가져가고 편입의 기준을 설정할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가 뭘까요? 응? 이런 기준에서 편입의 기준을 비중 80%는 안 돼요. 삐. 이번에 좀 차익 실현을 하시고 비중 조금 조절하셔야 됩니다. 45%의 이런 수익, 45%의 수익이 나기 위해서는 얼마? 9만 원대 뭐 이렇게 되어 있어야 되는 거죠. 이 수익이 날 수 있었던 이유가 뭘까요? 그 이유를 이제 하나하나 따져보는 겁니다. 이 안랩의 주가가 변동성의 흐름이 대선을 앞두고 변동성이 크게 있었다? 그건 뭐 어디 동남아도 아니고 그건 말 그대로 그렇게 된다면 심리적인 요인에 움직였지만은 그게 지속된다면 그건 주가 조작이 되는 거예요. 불법이 되는 겁니다. 근데 지금의 안랩의 흐름은 그 변동성의 흐름이 뚜렷한 수급 주체가 생겼죠. 외국인입니다. 결론적으로 14일 날 같은 경우에 이렇게 조정받을 땐 전량 차익 실현이 맞아요. 외국인들이 매수를 했든 뭐를 했든. 지분 신고가 2월 17일 날 한번 나오고요. 그리고 3월 11일 날 지분 신고 나와요. 그리고 14일부터 내일이 18일까지 5거래일 동안은 얼마? 10% 이상을 매집을 합니다. 그리고 3월 18일 날 희한한 일이 나와요. 지금 여러분들께 14일 이후에서도 계속 안랩을 기준을 잡아드리고 편입의 기준을 설정해드리죠. 그렇게 하고 16일 날 마이너스 8%까지 밀린다니까. 그게 7만 원대. 그리고 8만 원. 그리고 9만 원, 10만 원, 11만 원, 12만 원, 13만 원, 시간에 14만 원까지. 전부 날짜별로 여러분들의 수익 범위가 나오는 거예요.
여러분들께 잡아드린 내용이 펀더멘탈적으로는 확인해야 될 게 많다. 다만 이런 내용들이 쭉 있습니다. 이런 내용들이. 이 내용 중에 가장 중요한 부분이 이거라 그랬죠. 구글이 맨디언트라는 업체를 6조 7천억에 샀는데 이 부분에 있어서 MS사가 인수를 하려고 했는데 인수를 못했어요. 안랩하고 MS사는 협업관계이며 빌 게이츠와 안철수 전 대표라고 표현해야 되나요? 둘은 굉장한 친분이 있어요. 2대 주주였던 동그라미 재단의 9.99%의 지분, 동그라미 재단을 만든 게 빌 게이츠의 권유로 만든 겁니다. 그러면 지금 들어오는 외국인이 어떻게 될까요? 5% 지분을 세 군데서 신고를 합니다. 2월 17일, 3월 11일. 그러고 나서 JP모건이 추가적으로 3월 21일 날 지분 신고를 해요. 근데 JP모건 거는 이날 이렇게 골드만삭스로 다 넘어갑니다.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두 군데 그리고 또 한 군데에 12%의 매집, 추가적으로 매집이 지금 지속되고 있죠. 그러면 가장 최근에 매수한 게 5%, 5% 플러스 13% 정도, 23% 가장 최근에 매수한 것만. 적대적 M&A냐라는 말이 이제 슬 불거질 수 있는 위치라는 거예요. 그런데 윤정두는 말씀드릴 때 시장에서는 아직 적대적 M&A라는 얘기가 안 나와요. 조심스럽죠, 굉장히. 근데 이제 백지신탁 얘기도 있고 하기 때문에 결론은요. MS사가 사이버 보안업체가 필요한 입장에서 또 안랩의 경우는 백지신탁을 해야 돼서 이게 경영권이 흔들릴 수 있는 위치에서 MS사로 추정해 볼 수도 있는 거예요. 그렇게 해서 지금 편입을 하고 그러면은 18%, 10%, 28%의 골드만삭스가 우호 지분이라면 백기사라면 결론적으로 40% 이상의 지분을 지금 확보한 거죠. 그렇게 됐을 때는요. 만약에 이게 백기사다. 경영권도 방어하고 협업관계고 뭐 긍정적이다. 그럼 변동성이 위로 한번 이렇게 나올 수는 있는데 그 다음부터는요. 추가 편입이 제한적이기 때문에 조정폭이 확산될 수 있어요. 그 부분까지 윤정두와 함께하면서 대처를 해야 돼요. 21일 기준에 63%였단 말이에요. 오늘 21% 올르면서 89%가 돼버려요. 그 수익 범위를 아 적대적 M&A를 할 수 있어요. 뭐 그럴 수는 있죠. 그럴 수는 있지만은 그 부분에 대해서 막연하게 생각하시면 낭패를 본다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장중에 수급, 1000만 주의 기준을 잡고 수급이 몇 퍼센트 수준까지 유입되느냐. 최근 들어서는 2.8%까지 장중에 매수가 들어왔어요. 2.8% 하루에. 그 수급 범위가 들어오느냐. 그리고 그 수급이 어느 가격에 들어오느냐. 그리고 장중에 어떤 식의 변동성이 나오느냐. 그들의 매수 평균 단가는 얼마냐. 이게 적대적 M&A냐 아니면은 우호 지분 확보냐.
그걸 명확하게 장중 내내 고심해서 전략을 잡아가야 된다는 거예요. 오늘 기준에서도 불기둥 마스터님이 장중 내내, 삼고초려에서 모셔온 불기둥 마스터님이 장중 내내, 또 윤정두가 장중 내내 전략 잡아드려. 12만 6,500원입니다. 11만 원대, 12만 원대, 13만 원대. 결국은 시간에 얼마요? 14만 원까지. 당장 이러한 종목 잡아내시고 싶죠? 샵 3989로 문자 보내십시오. 그리고 노란톡에 오셔서 24시간 내내 지금 장중 내내 올려드린 자료예요. 24시간 내내 노란톡에서 함께 하십시오. 아시겠죠? 저는요, 주식투시경의 윤정두였습니다.